환영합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Soma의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Aion 운명의 바람 업데이트가 출시되었습니다.
The Emiranta, Sarpan and Catalan sank.
World of Warcraft의 게임 상점이 확장되었습니다.
In our most desperate hour,
전세계의 호러 팬들을 위해 Soma가 9월 22일 PC와 PS4에 출시되었습니다. 새로운 블로그 포스트에서 프릭셔널 게임즈는 게임의 판매와 수신 상태 등을 포함한 Soma의 세부사항을 공개하였습니다. PS4에서 Soma는 29.99달러이며 플레이스테이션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PC 버전은 스팀, 고그닷컴, 그리고 험블스토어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게임포지가 아이온의 유럽연합의 모든 언어로 적용될 문명의 바람 업데이트를 발표했습니다.
Beritra is a rake of fear, but his hunger for power is far from sated.
브리트라의 정복 계획은 그 어느 때보다도 발전했으며 그는 잊혀진 대륙에 가려진 알 수 없는 힘을 찾으려고 합니다. 탐사되지 않은 지역을 발견하고 새로운 상황에 맞닥뜨리며 영토 전투와 새로운 스티그마 시스템을 경험하세요. 게임 상점 확장으로 이제 외모, 당파, 이름, 그리고 종족 변경을 포함한 유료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캐릭터 선택 스크린에서 한 번에 이용 가능합니다.
Old rivals sought to bring Azeroth to its knees.
이제 여러분들은 얼라이언스나 신분을 변경하거나 캐릭터를 더 낮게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While the Iron Tide was quelled,
그럼 오늘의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